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티비입니다. 예, 오늘은 이제 라그X 무과금 프리스트 이제 좀 무소과금 분들한테 유익한 팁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오늘 알려드릴 거는, 일단은 자기가 이제 활력을 채워서 활력을 써서 이제 스펙을 업그레이드 하잖아요. 업그레이드 하는데 이 캐릭터도 무과금이긴 한데 이게 활력을 써서 온전히 나한테 다 쓸 수가 없어요, 무소과금 분들은. 이유는 간단해요. 이 수정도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거든요. 이 수정을 공급해서 나한테 급하게 필요한 템을 사거나 이제 뭐 카드를 구입하거나, 카드가 가장 크죠. 카드를 구입하거나 뭐 거래소에 나 저도 이제 필요한 카드 여기 넣어놓고 막 했는데 카드를 사거나 뭐 이런 게 가장 크죠. 근데 카드 가격도 이제 많이 올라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과금을 안 하다 보니까 수정도 저만큼 모으기가 힘들고, 그러다 보니까 카드를 뭐 먹으면 좋지만 거의 먹을 확률이 없잖아요. 그래서 수정을 모으면서 스펙을 업할 수 있는 방법, 가장 기초적인 방법인데, 일단 길드에 다 들어가시잖아요. 그러면 길드 보시면 길드 주문이 있어요. 이게 이게 하루에 할 수 있는 게 한 여덟 번 정도가 돼요, 이게. 근데 이게 돈이 많이 듭니다. 제가 이 캐릭터가 제니가 지금 이거밖에 없는데 이천만이 넘었었어요. 제니가. 예, 거의 이천만 가까이가 넘었었죠. 백만, 점, 예. 근데 이거 하느냐고 다 썼어요. 근데 이거를 왜 하냐? 이걸로 하면 이제 공헌을 얻잖아요. 이 영광 코인하고 공헌을. 영광 코인은 길드 배틀 패스를 하면서 이 배틀 패스 밑에 템을 얻을 수가 있고요. 배틀 패스 밑에 템을 얻을 수가 있고, 이것도 계속 얻으면 좋거든요. 여기 life vessel도 있고 삼십 레벨, 여기 삼십 레벨 life vessel도 있고, 이런 식으로 모으잖아요. 그러니까 뭐 더 넘기면 더 좋은 것도 있고, 뭐 이게 짭짤해요, 밑에 있는 게. 이것 때문에 영광 코인을 모으는 것도 있고, 이 길드 주문을 통해서 이제 길드 공헌을 얻잖아요. 길드 공헌을 얻으면 이 길드 공헌으로 섀도우 웨폰의 이 레벨업에 필요할 때도 공헌이 다 들어가요. 이 공헌, 이렇게 길드 공헌 칠십이 모여있죠. 이렇게 공헌이 다 들어가고, 음, 이 공헌을 갖다가 길드 기도를 통해서 스펙업을 하는 거예요. 보시면은 지금 저는 마택이 삼백 올라가 있죠. 이제 지금 삼십오 개 들어가는데 처음 단계부터 찍을 땐 다섯 개씩밖에 안 들어가요. 점점 올라가거든요. 이렇게 제니도 그렇고 공헌도 그렇고. 근데 이게 무시할 수가 없어요. 벌써 삼백이나 올라가 있고, 뭐 다른 것도 오십씩 올라가 있고, 피통도 사천이백이 올라가 있고, 이거 무시할 수 없잖아요. 이렇게 딱 누르면 또 사천사백으로 올라가고, 누르면 사천육백으로 올라가고, 이런 식으로. 저도 모르게 공헌을 써버렸는데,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자기한테 필요한 거, 관통, 자기한테 필요한 걸로만 해서 뭐 예, 크방 해서 막 이렇게 자기한테 필요한 거 올리시면 돼요. 근데 이거, 이, 이걸로 스펙업을 하는 게 무시할 수가 없어요. 거의 카드만큼의 스펙이 올라가거든요. 근데 이 스펙을 올리려고 제니가 필요한 거예요. 사실 이 길드주문 같은 경우엔 제니도 제니지만 육천 수정씩 여덟 번 이런 식으로 초기화를 해버리면, 이제 이게 여덟 번째거든요. 이런 식으로 초기화를 해버리면 이 수정도 육십팔에 사십팔, 하루에 거의 오만 수정이 나가고 제니도 엄청 많이 나가요. 이게 오십 개씩을 사야 되는데 오십 개씩 사면 이게 엄청나거든요. 이것도 돈이 또. 그래서 여덟 번 하는 제니, 수정, 이게 다 문제인데, 그래서 이것도 스펙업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좀 생각하셔야 되는데, 여기서 하루에 사만 팔천 수정씩을 써서 공헌을 얻어서 업그레이드 할 거냐, 아니면 몇 번만 하고 적절하게만 얻고 수정을 모아서 이제 카드를 살 거냐, 이거는 자기 이제 상황에 따라서 조절하면서, 저도 이제 조절하고 있거든요. 예, 보여드리려고 오늘까지는 한 거고 내일부터는 몇 번 안 할 거예요. 수정을 또 모아서 카드를 사야 되기 때문에 요걸 조절해서 공헌을 얻으셔가지고 스펙업을 하시면 돼요. 이 길드 기도를 통해서, 이렇게 길드 기도를 통해서 스펙업을 이걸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, 되는데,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또 제니 소모 크잖아요. 이 제니가 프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좀 쌓이긴 하지만 타 직업들은 많이 안 쌓일 거예요. 제가 봤을 땐 법사, 궁수, 궁수도 화살값 때문에 안 될 것 같고, 법사 정도나 돼야 좀 쌓일 것 같은데, 근거리 딜러들은 물약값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많이 안 쌓일 것 같고, 그래서 뭐 진짜 세신 분들이 아니면, 그래서 어쨌든 이 제니를 수급을 좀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부캐 같은 걸 안 키워요. 너무 귀찮은 게 많아지고 게임이 숙제가 돼버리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잘 안 키우는데, 일단 그래도 하나 정도는 상인을 키워서 좀 제니를 수급을 해야 내 스펙이 좀 도움이 되겠다 해서 상인을 하나 키워요. 상인을 하나 키우는데 뭐 아무것도 안 합니다. 그냥 사냥만 돌려서 제니만 얻어요. 뭐 오딘 얻을 수 있을 때 얻고, 귀찮으면 안 하고, 이런 식인데, 상인으로 이 프리스트는 사냥하다 보면 이 불잼이 쌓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상인은 또 노점, 노점을 열 수가 있어요. 예, 상인이 이렇게 노점을 열게 되면, 상인으로 노점을 딱 열면, 이제 제가 열어놨거든요. 일 채널밖에 안 열려요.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상인으로 노점을 열어서 이 매수로 불, 불잼을 최고가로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. 그러면 내 거를 이렇게 팔면 돼요.
내 걸 이렇게 팔면, 내가 있는 불잼을 다 팔면 돈이 많이 쌓였죠? 되게 많이. 이렇게 해서 내 돈을 옮기는 거예요. 예, 내 돈을 옮기는 거예요. 굳이 이제 옮길 수 있을 때만 옮기는 거예요. 굳이 블루잼을 사서 팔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블루잼은 사냥을 하다 보면 계속 쌓여요. 이 불잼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이 불잼으로 옮기는 게 편하더라고요. 불잼으로 이렇게 옮기면 방금 뭐 돈 많이 올라갔죠? 이런 식으로 돈만, 돈만, 제니만 공급을 해주면 이제 뭐 길드 이 공헌을 통해서 이제 길드 주문을 통해서 길드 기도 올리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제니만 수급하려고 저는 상인 하나 키우고 있거든요. 이걸 많이 하세요, 사람들이. 근데 뭐야, 안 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. 근데 하, 하고 안 하고가 차이가 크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로라도 이렇게 꼭 옮기셔가지고 제니 수급하시는 거, 그걸 물론 사람이 없는 데서 하셔야 됩니다. 사람이 없는 데서 최고가로 노점을 열어서 내 거 템을 걸로 옮겨서 이렇게 해서 하는 건데, 사람이 없는 데서 해야지 괜히 사람 많은 데서 했다가 <laughs> 내 돈 다 날아갈 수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제니만 수급해서 이제 길드 기도를 통해서 내 스펙을 업하면서 이제 내가 이제 수정을 벌 시간을 좀 버는 거죠. 다른 사람한테 스펙을 많이 안 밀리고 수정을 벌 시간을 벌어서 그 수정으로 다른 거 이제 업그레이드 좀 하고 카드 필요한 거 사고 이런 식으로 이제 거의 이 공헌 길드 기도로 얻을 수 있는 스펙들이 카드보다도 더 많이 올라가는 경우도 좀 많으니까 이거 까먹지 않고 이걸로 스펙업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무과금인데 백 원짜리 투자 한 번 안 했는데 뭐 강화나 이런 게 보시면은 잘 안 돼 있어요. 역시나 활력을 다 온전히 쓸 수 없어서인데 그거 치고도 스펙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 참고하셔가지고 제니만 좀 수급을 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제니만 하지 저도 다른 건 안 하거든요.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수급하면서 스펙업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좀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쨌든 하는 게 더 도움이 되니까 무과금 분들은 조금 귀찮더라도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